그 뜻을 빌어주셔서 저는 살아남았습니다만 영령들을 대신해서 감사를 드리고, 사실 오랜 세월이 지났잖아요. 45년이나 지났는데도 점점 더 뜻과 의미들을 접근해 가시면서 오시는 여러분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광주 사람으로서. 사실 어떤 이야기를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받은 적이 없고, 또 이렇게 앞에 계신 분이 어떤 분들이라는 것도 몰라요. 증언 하는 자리로 알고 짧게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운이 좋았다고 해야 할지 안 좋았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 5월 18일 전남대 정문에서 이렇게 5.18의 그 시초가 시작되는 그 자리에서 27일 계엄군이 들어와서 이렇게 진압당하고 또 이렇게 헌병대 영창에 끌려가서 고문당하고 했던 그 전체적인 경험을 한 유일한 사람이에요, 제가 광주에서. 그래서 5.18에 대한 기록들을 보면 좀 잘못된 것도 있고 과장된 것도 있고 그러는데 차차 고쳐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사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진실된 사건들을 우리가 접할 때 또 다른 비슷한 사건들을 대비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12월 3일 비상계엄이 내려졌을 때 저는 굉장히 기뻐했습니다. 아, 이 역사가 좀 더 앞당겨지는 거다. 그래서 이제 5.18을 경험해본 자들은 알 수가 있어요. 결국은 하느님께서 승리하시기 때문에 역사가 이렇게 비슷하게 흘러갈 때 어떤 자세로 우리가 있어야 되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대신 그 역사가 정밀해야 됩니다. 정확하게 기록돼야 된다. 그런 점에서 5.18에 대한 기록은 저한테는 아쉬운 점이 지금도 있어요. 저는 27일 YWCA에서 이제 전투가 벌어졌는데 그때의 어떤 기억을 해보면 그때 저는 이제 하나님을 안 믿었을 때였는데 신께서 나를 살려주신다면 남은 인생을 좀 혁명가로 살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혁명가로 살 수 있는 길이 이제 볼 때 제가 그때는 기장 목사가 되는 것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한신대를 갔는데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그런 5.18의 에피소드나 숨은 이야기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런 것들도 장차 우리 한강 같은 작가를 통해서 또 문화적인 그런 작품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나오고 발굴되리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와 같은 이렇게 해마다 5.18 때 영령들을 기억하고 그 아픔을 기억해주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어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예배 드렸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외치지 않으면 돌들이 일어나서 외칠 것이다. 5.18은 돌들이 일어난 역사적 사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27일 예비검속 때 다 지도자들은 잡혀갔기 때문에 광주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5.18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이름 없는 그 민중, 또 지도자가 아닌 학생들, 이런 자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역사가 다른 돌들이 일어나는 그런 역사로 앞으로 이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조금씩 넓혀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두서가 없기 때문에 죄송하고, 오늘 날씨를 보면 그때도 일요일이었어요. 근데 이 날씨하고 비슷합니다. 조금 더 시원했어요. 지금보다. 조금 더 시원했고, 그 전에 이렇게 있었던 수많은 시위에 의해서 광주의 공기는 매캐한 그런 최루탄 이후의 냄새들로 차 있었던 그런 기억이 나거든요. 이런 맑고 밝은 날에 신록이 우거지는 이런 아름다운 계절에 아름다운 피들이 흘려지는 그런 모순을 경험하면서, 저는 지금 이제 40년 이상 흘러서 그 기억들이 조금씩 소멸돼 가고 있지만 앞으로 점점 더 광주는 겉모습을 되찾으면서 하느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는, 그래서 이 땅에 어떤 민주주의의 역사를 조금씩 앞당기는 그런 제물로 계속 기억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죄송합니다. 전에는 이렇게 주고받고 이렇게 질문 듣고 하는 말에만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제가 혼자 <laughs> 이렇게 하려니까 할 말은 너무 많고 또 요령은 없고 그래서 말씀을 많이 못 드릴 것 같아요. 저도 이제 80년 이후로는 에? <laughs> 거문은 뭔 거문. 27일 이야기만 잠깐 해드리면 우리는 순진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도청에 있는 어마어마한 TNT가 터지면 다 죽으니까 군인들이 안 들어올 것이다. 설마 안 들어와야 된다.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근데 정말로 들어왔어요. 그 애들이 3시에. 저는 YWCA를 지키고 있었는데 탱크 소리가 나고 막 총소리가 나고 전쟁이 일어났어요. 근데 5분 후에 조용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고 싶었냐면 애들이 간을 좀 보러 왔다가 TNT 무서워서 도망갔네. 그렇게 믿자. 이렇게 믿었는데 그게 아니고 사실은 도청이라고 하는 심장부, 여기는 5월 27일 진압 당할 때 10분 만에 당합니다. 금방 끝나요, 전쟁. 그리고 거기에서는 계엄군이 죽질 않죠. 그러나 이제 YWCA로 그 친구들이 돌아와서 포위를 했어요. 우리 도청은 뒷문을 열어놓고 앞에서 밀었고 YWCA는 포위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도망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4시간 동안 전쟁을 했어요. 여기에서 계엄군 둘이 죽고 시민들이 둘이 죽었어요. 네, 박열사가 거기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잡혀가서도 도청 사람들은 폭도, YWCA는 살인마 해가지고 좀 더 고문을 더 당한 것 같아요. 그런 기억이 나네요. 근데 사람이 이렇게 처음에는 굉장히 무섭고 두렵습니다. 전쟁을 하면. 적이 보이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려운 그런 상태지만 2시간이 넘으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제 죽음과 삶의 경계가 모호해지면서 죽으면 죽는 거고 살면 사는 것이다. 이렇게까지 돼요. 거기에서는 뭐 기도도 어머니 얼굴도 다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초연해지죠. 그리고 이 전쟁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이 생각만 드는 거예요. 그런 전쟁에서 져보면 그런 비참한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저는 아주 굉장히 특수한 경험만 5.18 때 또 했기 때문에 그런 건 나중에 이제 즐거운 자리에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영웅심이랄까? 뭐 이런 것이 자극되지 않으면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근데 이 에고가 영웅심이 자극되면 잘난 체하는 맛에 막 기억이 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수도원을 만들어서 도를 닦고 있는 자인데 많은 그런 공부는 하지 않았지만 제가 그 감옥에서 예수의 경전을 읽고 예수쟁이가 됐어요. 근데 그 전에 불경을 읽었어요. 감옥에서. 그래서 중이 돼 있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되니까 이렇게 예수님이 됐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 오늘 보니까 예수 살기 멤버십 들은 것 같은데 예수처럼 살자는 뜻이겠죠? 저는 항상 성서를 보면서 왜 예수 믿고 천당 가자는 말은 많은데 예수처럼 되자는 말은 없을까? 이게 항상 그 의문이었는데 여러분들의 예수 살기를 보면서 아, 그렇게 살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구나, 이걸 느꼈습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로 감사하고 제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5.18에 이렇게 부모역까지 원래 여기다 묻었거든요. 오셔가지고 기념해 주시고 같이 마음의 눈물 흘려주시고 광주가 짊어진 십자가를 바라봐 주시고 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정도 하겠습니다.